주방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품 도마. 제대로 알고 쓰면 더욱 유용하다는데.
플라스틱 도마보다 손목이 편하고 위생적이에요.
도마도 내가 만들 수 있는 시대.
매일 사용하는 도마의 새로운 변신이 시작된다. 더 멋있고 더 특별하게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각양각색의 도마들. 관리에서부터 제작, 플레이팅까지 알아두면 쓸데있는 도마 사용 설명서 지금 공개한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특히나 신경 써야 하는 위생. 주방에서의 위생은 도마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주부 10년차 장수빈 씨에게도 도마 관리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도마에 이제 세균 증식이 되는 부분이 좀 걱정이 되고요. 채소랑 육류를 같은 도마에 사용을 해서 사용해도 되는지 그 부분이 궁금해요.
주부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봤을 고민. 도마 하나 고르는 것에서부터 사용법 그리고 관리하기까지 쉴 틈 없는 고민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세균이 좀 증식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좀 여기는 거의 칼.
도마 관리법에 대해 좀 알고 싶어요. 좋은 도마 추천해 주세요.
주부들의 고민을 덜어줄 전문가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 작업실 안에는 장인의 손길이 담긴 수제 도마들이 시선을 사로잡는데.
도마에 대한 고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도마 전문가 안창규 씨. 아버지로부터 가업을 이어받아 10년 전부터 목공예 일을 하고 있는 그는 원목으로 못 만드는 도마가 없다고. 갑자기 제작진에게 보여줄 게 있다는 도마 전문가. 망치로 대체 뭘 하는가 싶더니 어머, 사정없이 도마를 내리친다?
예, 이 나무는 느티나무인데 결도 예쁘지만 굉장히 단단한 특성이 있습니다. 도마재로 많이 사용되는 나무는 느티, 은행, 호두, 편백, 소나무 등이 있는데 각 나무마다 단단한 정도도 또 다르지만 결도 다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합니다.
요리의 맛과 모양을 결정짓는 도마. 유리, 플라스틱, 실리콘 등 다양한 종류의 도마 중에서도 전문가가 원목 도마를 추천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피톤치드라는 자체적인 항균 기능이 있고 적당한 밀도와 강도를 지니고 있어서 칼질이 잘 되고 손목의 피로감이 적습니다. 그리고 나무마다 색깔도 다르고 나이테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기능이 있습니다.
위생은 물론 친환경적이면서 인테리어 기능까지 갖춘 원목 도마. 최근 주부들 사이에서 주방 최애템으로 통한다.
가장 인기 있는 도마는 캄포나무 도마입니다. 캄포나무는 칼질을 할 때 박하향 같은 향이 은은하게 나오고 강도도 적당해가지고 칼자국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으면서도 소목이 덜 필요한 그러한 수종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옛날부터 인기 있었던 느티나무 도마가 꾸준하게 인기가 있고요. 칼자국이 적게 나면서도 결이 예뻐가지고 옛날부터 꾸준하게 인기가 있습니다. 예, 엔드 그레인 도마는 나이테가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만든 도마인데 특색 있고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칼도마로서도 이용되지만 플레이팅 용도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전문가가 알려주는 도마 관리 꿀팁.
육류나 기름기가 많은 경우는 중성세제로 깨끗하게 씻어내고 물기를 훔치고 난 후에 세워서 보관하면 됩니다. 보관하실 때 잘 모르시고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살균 작용을 한다고 햇볕에 말리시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무도마 수명이 짧아지고 뒤틀리거나 갈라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제는 도마도 직접 만들어 쓰는 시대. 이곳에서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도마를 직접 만들어보고 체험할 수 있어 이색 취미 생활이나 데이트 코스로도 인기가 많다.
친구 생일 선물로 도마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오면 도마를 직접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서 떨리고 설레기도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도마 만들기. 어떤 도마가 완성될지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며 밑그림 그리기에 집중 또 집중.
주부님들이 본인이 사용하실 도마를 본인이 직접 통원목을 원하는 도마 원목을 고르시고요. 그리고 원하는 모양대로 모양을 따서 본인이 쓰실 도마를 손수 직접 수제 도마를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전문가의 1대1 코칭 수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재주가 없는 초보자라도 쉽게 나만의 도마를 만들 수 있다.
나무를 직접 본인 손으로 만지고 다듬고 하시는 동안 이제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힐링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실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요리하시는 동안 본인이 직접 만든 도마로 요리를 하시기 때문에 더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
뭐든지 직접 보고 만들어 봐야 특별한 추억으로 남는 법. 조금씩 형태를 갖춰가는 도마를 보니 그저 신기할 따름이다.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잘려가지고 신기해요.
이번엔 도마의 결을 살려주는 사포 작업 시간. 젖먹던 힘까지 쓱싹쓱싹. 어머, 그러다 팔뚝살까지 매끈해지겠어요. 다음은 수제 도마의 꽃, 인두화로 나만 아는 예쁜 증표를 써넣고 마지막 작업인 도마 전용 오일을 발라 코팅을 시켜주면 막바지 작업이 끝.
천연 미네랄 오일이고요. 도마에 한 3일에 걸쳐서 3번 정도 충분히 도마 속까지 이 오일을 먹여줬을 때 사용하시는 동안 수분으로 인한 도마 손상이라든가 그리고 뒤틀림을 방지해주는 그 도마를 만드는 작업 중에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마 전용 오일이 없다면 주방에 있는 포도씨유를 사용해도 오케이. 때 빼고 광내는 작업을 거쳐 조금씩 완성되어가는 수제 도마. 3시간 만에 완성된 도마의 자태를 보아하니 우리 주부님들 솜씨가 대단하다. 오일이 도마 속까지 충분히 스며들도록 하루에 한 번 총 3번의 오일을 발라 그늘진 곳에 말리면 나만의 수제 도마 완성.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처음에는 이걸 사용하려고 만들러 왔는데요. 막상 다 만들고 나니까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계속 걸어두고 <laughs> 볼 것 같아요.
친구 선물 주려고 만들었는데 너무 예쁘고 그래서 제가 하고 싶네요. <laughs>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이고요. 그래서 이 도마 오일 다 마르고 나면 얘들아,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칼질만 하는 도마는 이제 생각하지 도마. 도마의 우아한 변신이 시작된다. 오늘 도마 플레이팅을 소개해줄 장영애 요리 연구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네, 요즘은 도마를 활용한 플레이팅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고급스럽고 우아한 이미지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저트나 손님 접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브루스케타와 치즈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팅 도마에 올리는 요리로는 국물이 있는 음식보다 가볍고 아기자기한 크기의 핑거 푸드가 제격. 때문에 브루스케타처럼 빵 위에 토핑을 얹어 먹는 작은 요리들이 도마 플레이팅에 잘 어울린다.
과일이나 치즈 플레이팅 시 향이 진한 도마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캄포나무와 같이 박하향이 진한 도마는 치즈나 과일에 향을 주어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잘 쓰지 않습니다.
이번엔 도마와 환상의 짝꿍인 치즈 차례. 접시보다 더 접시 같은 도마 위에 예쁘게 장식하면 식탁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도마 플레이팅이 완성. 허, 우와, 진짜 예술 작품이 따로 없다.
도마의 80% 미만으로 음식을 담는 것이 훨씬 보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도마와 비슷한 색의 요리는 피하시는 게 훨씬 더 음식을 맛있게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알고 쓰면 더 좋은 주방의 팔방미인 도마. 이제는 주방 필수품에서 주부들의 최애템으로 변신 중. 알뜰한 도마 관리법과 나만의 특별한 도마로 우리 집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는 건 어떨까?